안 해. 관심 없어. 꼭 연애를 해야 돼? 혼자서도 잘 살잖아. 나 혼자로 충분해. 그게 편하고. 남자를 믿을 수가 있어야지. 무슨 짓을 할지 모르잖아. 데이트 폭력이니 스토킹이니 심지어 헤어지자 그랬다고 여자친구 부모님까지 죽이는 놈도 있고. 실은 여자를 만나볼까 생각 중이야. 남자한테 그닥 끌리지가 않아. 그렇다고 여자한테 연애 감정으로 끌리는 건 아닌데 여자가 남자보다 편하고 위험하지 않으니까. 그런 감정이 사랑으로 이어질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내 말은 여자가 여자를 사랑하는 게 더 안전한 사회라는 게 어이없다는 거야. 겁먹었다고? 내가? 겁먹은 건 언니지. 왜 갑자기 자차 배송을 하겠다는 건데? 언니가 지금 중요한 걸 놓치고 있다는 생각은 안 해봤어? 그 사건 극복 안 해도 돼? 그냥 그렇게 사람들하고 연락 끊고 거리 두고 피해 다니면서 남이 주는 음료수에 독이 들었다는 피해의식에 절어서 그렇게 살 거냐고. 언니 가족 모두 그 일 그냥 덮고 지나가려고 하잖아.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괜찮은 척. 난 언니가 뭐라든 웃으면서 살길 바래. 행복하게. 지금 그 모습은 양수경이 아니야.